인간관계에서 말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일상에서 무심코 내뱉은 말로 인해 후회한 적이 한두 번은 있을 겁니다. 친구와의 사소한 다툼, 직장에서의 오해, 가족 간의 불화 등 많은 갈등이 결국은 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인성 교과서인 명심보감에서는 구시상인부라는 구절을 통해 말이 사람을 상처내는 도끼와 같다고 말하며 우리의 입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구시상인부, 언시할 설도. 잘못된 입놀림은 사람을 상처내는 도끼와 같고 잘못된 말은 결국 내 혀를 베는 칼과 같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을 넘어 현대사회에서도 깊이 새겨봐야 할 지혜입니다. 말의 힘, 칼보다 강한 무기. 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친구와의 대화, 가족과의 소통, 직장에서의 생활 등 우리의 삶은 다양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말이 긍정적이고 치유적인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 우리는 무심코 던진 한마디 말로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명심보감에서는 이러한 부주의한 말을 잘못된 입놀림이라고 표현하며 이는 마치 사람의 마음을 찌르고 상처를 내는 도끼와 같다고 경고합니다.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깊이 찌르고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처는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오랜 시간 동안 아픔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심 어린 칭찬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큰 격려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다정한 말 한마디는 그 사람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폭언이나 비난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심리적인 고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으며 때로는 평생 동안 그 사람의 마음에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말은 결국 자신에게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타인을 해치기 위해 던진 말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부메랑처럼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 퍼뜨린 거짓말이 시간이 지나 진실이 밝혀지면 그로 인해 본인이 신뢰를 잃고 사회적 지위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은 양날의 칼과 같아 잘 쓰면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치유의 말, 따뜻한 약이 되다. 반면 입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말은 상대방에게 치료의 약이 됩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힘든 순간에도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힘든 일을 겪고 있던 사람이 친구의 따뜻한 위로의 말을 듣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말은 단순히 일시적인 기분 전환이 아니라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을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말은 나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긍정적인 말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마음도 밝고 긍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다 보면 우리 자신의 마음도 점점 부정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우리 자신의 마음도 밝고 긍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행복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말의 신중함과 자기통제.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에스엔에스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누구나 쉽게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더욱 말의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적절한 말 한마디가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반대로 잘못된 말 한마디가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에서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큰 논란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거나 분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상에서의 말은 쉽게 기록되고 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못된 말을 하면 그것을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자신의 말을 돌아보고 신중하게 생각한 후에 말해야 합니다. 말의 신중함과 자기 통제는 단지 말할 때뿐만 아니라 듣는 태도에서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소통을 할 수 있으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폭언의 파급 효과. 폭언은 단순히 거친 말 이상의 심각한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폭언은 개인 간의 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심리적 상처를 남기고 장기적으로는 심리적, 정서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폭언을 한다면 자녀는 자신에 대한 자존감과 자기 가치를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자녀의 성장 과정에서 큰 영향을 미치며 사회성 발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 상사가 직원에게 폭언을 하는 경우 직원은 심리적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업무 효율이 떨어지며 나아가 직장 전체의 분위기와 생산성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이 격해진 상황에서는 폭언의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격한 감정 상태에서는 이성적인 판단이 어려워지고 순간의 감정에 휘말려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투와 태도는 갈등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격한 감정 속에서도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간다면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의 힘. 반면 긍정적인 말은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말은 상대방에게 격려와 위로를 주며 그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좋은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큰 힘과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너라면 잘 해낼 수 있어라는 한마디는 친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상사가 직원에게 수고했어, 잘했어라는 칭찬을 한다면 직원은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며 더욱 열심히 일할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말은 개인의 자존감을 높이고 정신적 안정을 도모하며 나아가 인간관계를 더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작은 말 한마디로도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대화에서 사랑해, 고마워와 같은 말을 자주 사용한다면 가족 구성원들 간의 유대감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친구나 동료에게 너 덕분에 힘이 나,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와 같은 말을 해준다면 그들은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며 더 나아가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 말의 중요성은 타인과의 대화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대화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도 폭언을 하곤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할 수 없어와 같은 부정적인 자기 대화는 자기 효능감을 낮추고 자존감을 떨어뜨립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가 실패했을 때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더욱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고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실패나 실수를 했을 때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라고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그 상황에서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잠재력을 억제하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키우게 됩니다. 반면에 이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자기 성장을 촉진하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기 효능감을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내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혀끝에서 피어나는 지혜. 혀끝에서 피어나는 지혜란 말의 힘을 잘 이해하고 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 이 말들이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에 그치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상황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우리는 항상 말의 힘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을 넘어 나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나쁜 감정이 생길 때 우리는 쉽게 화를 내고 상처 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격해진 순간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에 휘둘려 말을 내뱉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나 자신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말입니다. 상처 주는 말을 내뱉고 나면 관계가 악화되고 후회와 미안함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순간을 잘 다스리고 좀 더 신중하게 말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말의 힘을 인식하고 실천하기. 우리는 말의 힘을 인식하고 이를 실천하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먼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말을 하면 나에게도 어떤 결과가 돌아올까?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의 말을 더욱 신중하고 책임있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화가 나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하기 전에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잠시 멈추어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려 부정적인 말을 내뱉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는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 네가 한 일이 정말 도움이 되었어. 같은 말은 상대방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또한 우리는 타인을 존중하는 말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는 말의 긍정적인 힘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칭찬과 격려의 말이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작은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격려하는 말은 자기 발전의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장 큰 응원자이자 동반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잘했어, 나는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어와 같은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걸고 자기 자신을 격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명심보감에서 말하는 구시상인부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잘못된 말은 사람을 상처내고 결국 나 자신에게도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아름다운 말은 나와 상대방을 치료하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혀끝에서 피어나는 지혜는 말의 힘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말의 힘을 인식하고 신중하게 말을 하며 긍정적이고 진심 어린 말을 통해 상대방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 긍정적이고 진심 어린 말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